골프 몬스터!
현이 푸아타.
반갑습니다. 현이포터입니다.
오늘도 역시 화려하게 등장한 현이 푸아타와 함께 반갑습니다. 몬골프 송영.
몽구매직 현이 피스.
아, 여기에 꽂혀가지고 오늘 내용은 뭐죠?
헤드 무게로 공을 쳐보는 게 편하게 치는데 비거리를 많이 내고 싶은 게 골프를 생각 없이 편하게 치는 게
소원인 사람. 소원인 사람. 소원인 사람. 그런 사람들 주목!
그런 사람들 주목!
어떻게 해야 그렇게 될까요?
저희 골프하면서 가장 큰 숙제죠. 헤드 무게로 공을 쳐보는 게 소원이신 분들.
아, 그런 사람들.
네, 오늘 드디어 아빠를 배워볼 시간입니다.
네. 아빠.
네,
아, 이제 아빠 만나나요, 드디어?
아빠를 만날 수 있습니다.
야, 우리 2주, 3주 동안 진짜 고생했거든요. 이거 연습하느라고.
네, 많이 고생하셨죠?
열심히 했죠?
열심히 하셨죠?
이렇게 해야 아빠를 만날 수 있구나. 보통 한 3주면 될까요?
어렵습니다.
돌고래를?
돌고래를 잘 해주셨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구력이 좀 있으셨던 분들 기준으로는 2주 내지 3주.
2주 내지 3주.
네, 그 정도 시간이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저도 해보니까 한 3주 되게 열심히 했거든요.
네. 네.
봤죠? 진짜 열심히 하는 거.
많이 봤죠? 맨날 봤죠?
하루에 한 60분에서 180분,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했는데 그 정도 했을 때 방향이나 자세가 좀 달라졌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요.
네. 네.
지나가는 분들이.
맞아요.
그리고 이번에 필드를 나갔었는데 필드에서까지 뭔가를 발휘하려면, 옛날 습관을 버리려면 여기서 이제 한 달 정도 더.
네. 한 달까지는 안 걸리지 않을까요?
아, 제가 좀 그런가요?
아, 저는 믿습니다. 믿습니다.
<laughs> 한 달까지는 안 걸릴까요?
한 달까지는 안 걸리실 것 같아요.
약간 옛날 습관이 막 들어오더라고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아빠를 통해서 이전 습관을 완전하게 지우실 수 있습니다.
아빠를 배우니까.
네.
아, 아직 몇 개 남았죠? 이제 아빠까지 하고 돌고래 완성되려면?
아빠를 만나시고 나이키 이제 필드를 나가야죠.
네, 아빠 만나고 나이키 사가지고 필드 나가는 거죠. 우리 아디다스랑 함께 하는데 나이키를 배우네요. 골프는 역시 아디다스.
아디다스. 송영 우선 옷부터 갈아입고 올게요.
네. 아빠는 도대체 어떤 것일까?
자, 여러분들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드디어 돌고래 다음 편인 아빠를 제가 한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직접 보실까요? 자, 아빠가 너무 쉬워요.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아빠예요.
아, 뭐 했어요 지금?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엄청 간단해요. 자, 송영 골프 하시면서 많이 들어보셨던 말 중에 혹시 힘 빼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힘 빼, 무조건 힘 빼.
네.
힘 너무 많이 들어갔어.
그쵸. 네, 힘 빼면 골프를 어떻게 칩니까?
못 쳐요.
못 쳐요. 아, 맞아요.
뺄 수도 없어.
그래서 거기서 말하는 요점은 뭐냐면 불필요한 힘을 없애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저희가 사실 풀스윙을 하기 시작하면서 힘이 어떻게 들어가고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사실 인지할 수가 없죠.
없죠.
그래서 이 아빠를 통해서 정확한 체중이동, 올바른 리듬, hitting 타이밍, 그다음 헤드 무게, 그리고 헤드 스피드, 밸런스까지 잡아볼 수 있는 아주 완벽한 올인원 연습 방법이에요. 그래서 아빠를 준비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어떻게 되죠?
아빠는 돌고래보다 더 쉬워요.
아, 그래요?
정말 장점입니다. 돌고래보다 훨씬 쉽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빠를 해보시기 이전에 연습하실 수 있게 제가 구간을 나눠 드릴 겁니다. 첫 번째는 무릎 높이고요. 두 번째는 허리 높이, 세 번째는 어깨 높이, 이렇게 진행을 할 거예요.
네.
자, 그럼 무릎 높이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무릎 높이만큼 들어주실 건데 이때 중요한 건 클럽을 우선 지면에 두신 상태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이렇게 스텝을 먼저 해주시고요. 자, 이 스텝이 좀 익숙해지셨다 그러면 발을 붙입니다. 발을 붙여주신 후에 몸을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이런 리듬을 계속 익혀주세요.
아, 리듬을.
자, 네, 그런 후에 그 리듬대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이 될 거예요. 자, 치면서 보여드릴게요. 높이는 무릎 높이입니다. 자, 오른발, 왼발. 다시 한번. 송영.
아, 보통은 상체를 잡으라 그러는데 상체까지 그냥 전반적인 리듬을 타라는 거죠?
네, 몸을 무언가를 잡아놓으실 필요가 없어요. 뭐 흔들리는 느낌도 괜찮으니까 리듬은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이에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오른발, 왼발. 송영, 뒤에서 들어보시기에 어떤 소리가 나실까요?
딱!
그런 소리 말고 다른 소리는 안 들리세요?
잠깐만요. 볼게요.
<laughs> 다시 할게요. 자, 오른발, 왼발.
네. 딱!
딱 말고 좀 이렇게 묵직한 소리 안 들리세요?
아, 퍽! 딱 퍽!
묵직한 소리가 들려야 되는데 다시 한번. 자, 오른발, 왼발.
똑북!
네, 아무튼 그러면 좀 느낌 안 들리신가요?
아, 어떤 거 말한 거예요, 진짜로?
아, 제가 <laughs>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 그 여러분들께서 그토록 하시고 싶어 하시는 헤드 무게로 공을 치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했던 거예요.
<laughs> 네. 네. 아,
네, 두 번째 구간인 허리 높이를 갈 때에는 반드시 여러분들 코킹 동작을 해주셔야 합니다. 반드시 해주셔야 되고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리듬은 마찬가지죠, 송영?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입니다.
오른발, 왼발. One to the, back to the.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오른발, 왼발. 다시 한번 허리 높이입니다. 허리 높이 구간이고, 자, 오른발, 왼발. 다시 한번 허리 구간을 할 건데요. 오른발, 왼발 잘 신경 써주시고 코킹은 반드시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허리 높이 다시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리듬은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인데 이때 발을 떼서 하시는 게 편하신 분들께서는 떼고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아, 때도 상관은 없어요.
네, 상관없습니다. 하셨을 때 본인들께서 편하신 걸로 하시면 가장 좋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다가 치려고 하니까 느낌이 안 온다면 그냥 이렇게 뛰면서 하고,
네, 뭐 꼭 어디를 잡아놓고 하신다기보단 가장 편한 방법으로 자연스럽게 해주세요.
자연스럽게 물 흐르듯이.
물 흐르듯이. 네. 청산 뉴스시네요.
<laughs> 아, 그렇죠.
네.
<laughs>
자, 오른발, 왼발. 자, 오른발, 왼발. 자, 오른발, 왼발. 자, 오른발, 왼발. 자, 오른발, 왼발.
송영, 요번 건 묵직하게 소리가 났죠?
진짜 묵직했어요.
마지막 구간인 어깨 높이 구간 마저 보여드릴게요.
네.
리듬은 똑같아요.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느낌으로 오른발, 왼발. 다시 한번 여러분 리듬은 마음속으로 계속 오른발, 왼발 해주셔야 돼요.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자, 다시 어깨 높이 구간 오른발, 왼발.
근데 왜 아빠인 거예요?
돌고래에서 마지막 단계인 게 그냥 아래로 내리고였죠.
네, 내리고.
그래서 그냥 아래로 클럽 헤드를 빠르게 내리는 게 아빠입니다.
아, 아래로 헤드를 빠르게 내려라.
네, 클럽 헤드를 빠르게 내리는 거죠.
아빠.
그리고 또 사람이 아 소리를 내면 또 힘이 빠져요. 아.
아, <laughs> 아, 빠진다.
<laughs> 저희 주사 맞을 때 또 안 아플라고 아 하거든요.
아, 아.
아시죠? 네, 를 하다 보니까 아빠가 된 겁니다.
아래로 헤드를 빠르게.
아래로 헤드를 빠르게. 헤드 스피드는 곧 비거리와 연결되기 때문에 헤드를 아래로 빠르게 내려주는 거예요.
그렇죠. 아, 헤드를 빠르게 내려라.
네.
우리는 돌고래를 통해서 헤드를 빠르게 내리는 연습을 했었죠.
돌고래를 통해서 연습을 했었죠. 근데 돌고래의 가장 큰 핵심은 이 팔과 몸을 분리시키는 가장 중요한 훈련이었어요.
네. 네.
왜냐면 저희가 기존에 배웠던 스윙들로 인해서 과도하게 팔꿈치를 몸에 붙이신다거나 아니면 과도하게 끌고 내려오셨던 동작들로 인해서 공을 이렇게 맞출 수가 없어요.
헤드가 안 떨어져서.
그쵸? 헤드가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공을 맞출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돌고래로 팔과 몸을 분리시켜 놓은 뒤에 이제 이 클럽 헤드에 가속을 주는 방법을 배워보고 있는 거죠. 이렇게요.
아, 도는 거를 분리하는 건 배웠으니 헤드를 가속시키자.
네. 쳐야죠. 다운스윙도 배웠으니까 그래 좋아. 그러면 공을 어떻게 칠 건데? 그럼 어떻게 하면 비거리가 잘 나는데? 그리고 어떻게 하면 체중이동도 잘 될 건데? 이제 그거에 대한 해답이 아빠인 거죠. 자, 여러분들 일단 저는 제가 제일 취약한 이 허리 구간에 대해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분명 여러분들께서도 계속 쳐보시면 아실 테지만 무릎 구간, 허리 구간, 어깨 구간을 나눠서 보았을 때 분명 이 동작이 잘 안 되시는 구간이 있을 거예요. 그런 구간만 특히 더 신경을 써서 연습해 주시면 좋습니다.
저는 1구간이 제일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1구간이 제일 꼭 항상 안 되는 구간을 많이 연습해 주시면 좋습니다.
똑딱이가 제일 어려워.
공을 또 치는 게 또 골프의 묘미죠. 네. 여러분 이때 주의하실 게 오른발 왼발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분명 저처럼 이렇게 오른발 왼발 이런 느낌이 아니라 분명 오른발 왼발 이런 느낌의 분명 연습을 하고 계신 분 계실 거예요.
리듬이 없네요.
네, 분명 나다 싶으신 분들 계실 건데 그런 분들께서는 힘을 주지 마세요. 지금 어차피 연습하는 거기 때문에 거리, 방향성 다 신경 쓰지 마시고요. 그냥 단순하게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리듬에 맞춰서 클럽 헤드만 공에게 맞춰보세요.
이렇게. 골프 되게 쉽죠? 이거 말하면서 칠 수 있거든요. 저 쏭영 쳐다보면서 칠 수 있어요. 오늘 뭐 드셨어요?
짜장면?
맛있었죠?
<laughs> 되네. 어색하네 이거.
아, 됩니다.
야.
어색한데? 네.
<laughs>
됩니다. 자, 이제 2단계가 익숙해졌다 싶으니까 전 이제 3단계로 가겠습니다. 3단계가 어디죠?
어깨.
어깨 높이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오른발, 왼발. 연습하실 때 아무런 생각하지 마시고요.
네.
계속 치세요. 요즘
오른발,
We can take
어차피
왼발.
my Lambo.
리듬에만 좀.
네, 오른발, 왼발.
I'll put on a tight show.
가장 중요한 건 오른발, 즉 오른쪽으로 갈 때 백스윙 시작인 거고요.
You sure you can handle? We be faster than Django.
왼쪽 발을 디뎌줄 때 클럽 헤드를 공 쪽으로 빠르게 내려주시면 됩니다.
We can take my Lambo. I'll put on a tight show. You sure you can handle? We be faster than Django.
Can't stop, won't stop. I can't stop, won't stop. I can't stop, won't stop.